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gotta keep the, gotta keep the flame on.
생활복싱 대회 한번 나가볼래?
제가요?
생활복싱 대회 한번 나가볼래? 응, 그냥 잘 어울린다. 완성! 울어? 울어?
우리
뭐야? 자세는 지금 완전히 좋아. 잘하고 있어. 그리고 이 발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좋아. 반쪽 펴 있듯이. 그렇지. 바운스 하지 말고 자세. 나가면서 하나, 둘.
다리에 뭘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자기야, 여기 혹시 밴딩 섞어놓은 거 없지?
밴딩이 나왔다.
20 minutes later.
아, 봐봐.
네.
저게 상대야.
1 hour later.
네, 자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천천히 할 거야. 앞으로 나가면서 하나, 백. 정신 차려. 자, 자세. 봐봐. 거울 보면서 밟아 밟아 했더니 발이 일자가 되어 있어. 너 발만 봐 했는데 일자가 되어 있어. 여기만 봐 했는데 내 손을 때려. 그럼 어딜 보고 있는 걸까? 너
사시. 사시, 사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모두 다 자기 몸을 자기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는 거죠.
야, 그래도 사람이 눈으로 보고 있으면 그 방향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시예요, 사시.
사실인 걸로 할까?
살짝 이런 느낌이야. 여길 보면서 이렇게 간다는 이런 느낌이랄까?
아니, 손에
아, 있잖아. 너 잘하고 있는데 왜? 집중해. 잘하고 있어 지금. 지금 딱이야. 딱이야. 많이 가지 마. 앞으로 가지 말고 계속 거울 봐. 너는 이런 땅 보지 마. 거울 봐! 땅 보지 마. 거울 봐.
네.
빵. 이렇게 갈게요. 둘, 셋. 얘를 왜 돌린다고?
네. 하체를 쓰려고. 그렇지.
근데 얘만 튕겨봤자 뭐야 소용이? 둘, 셋. 왜 일로 와? 옆으로 가야지. 다시 자세.
자, 스피드를 올리고.
몇 소리야?
6.
응. 우선아, 마지막으로 언제 뛰어봤니?
버스 탈 때.
아, 버스 놓칠까봐? 언니 런닝할 때 호흡은 또 짧게 뱉는 게 좋아요? 이것도 길게? 줄넘기 쉬고 나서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어. 그냥 아직 이 스피드에 숨이 차지가 않아서. 팔이야, 팔. 걸어도 돼. 그렇지.
아,
근데 그게 더 힘들걸? 선대!
아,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강한 여자는 울지 않는다.
아, 나 아직 강하지 않아.
20초.
아, 2, 1.
6km.
눌러도 돼요?
6km.
아, 아, no.
아니, 5km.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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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흡해. 호흡, 네가 컨트롤해, 네 호흡을. 야, 10분밖에 안 뛰었어. 제대로 뛴 건 딱 2분 뛰었어.
생전 처음 뛰어봐서 그래.
앞으로 많이 뛰게 될 거야.
아,
언니한테 그랬잖아, 너가. 언니, 식단은 따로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언니가 뭐라 했어? 한 달은 그냥 안 해도 돼.
알아서 쭉쭉 빠질 거야.
<laughs>
정말 알아서 쭉쭉 빠질 것 같아. 땀을 흘리자. <laughs>
오늘은 운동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야.
뿌듯해.
오늘의 소감은?
어제 별로 안 힘들다고 했는데 그거 취소해주세요. 재밌습니다. 졸라 힘들어.
야, 너 오늘 뭐 안 했어?
아, 근데 오히려 정신적으로 힘든 게 저도 이게 막 스텝이 안 되니까
응.
어.
아, 왜 안 되지? 하면서 막 신경을 쓰이잖아요.
근데 언니가 늘 얘기하잖아. 너가 이틀 만에 나랑 똑같이 하면 네가 세계 champion 해야 된다니까? 내일이 또 기대가 되네. 오늘은 여기서 안녕.
이게 땀인가 물인가. 거의 샤워 중이다. 많이 지치신가 봐요.